어쩜 어쩜 어쩜.
어, 왜 그러세요?
점잖게 생기신 분이 공공장소에서 저게 무슨 짓이람?
무슨 일 있어요?
저분이 금방 뿍 하고 방구를 꼈어요. 전 정말 절제 안 하고 남들 앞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막 저러는 사람들 보면 화나요.
네?
남한테 불쾌감 안 주는 것도 기본적인 공중도덕이고 예의잖아요.
그렇죠. 그게 공중도덕이고 예의죠.
선생님은 정말 로맨틱하세요. 어쩜 여자 마음을 그렇게 잘 읽어요?
음, 제가 여자 마음을 좀... 아, 이 강한 압박감은 또 가스다. 아침에 보리밥을 너무 많이 먹었나?
왜 말씀을 하시다 마세요?
아, 그랬나요? 아유, 별거 아닙니다. <laughs> 그 참, 잘못하다 실수하겠구만. 조심하자.
선생님, 우리 이 음악 조금 더 크게 틀어요.
아, 그러시죠. 이런, 계속 참았더니 상당히 큰 놈으로 변했네. 아우, 이런, 안 돼. 참아라, 참아.
선생님,
노래가 아주 좋습니다.
아까부터 안색이 안 좋으세요. 어디 불편하세요?
아, 불편하긴요. 미인 옆에 있으면 남자는 긴장을 한 푸. 위험했다. 왜 이러지? 음악 소리를 조금씩 살짝 흘려보낼까? 아니, 너무 묵혔더니 이놈은 이미 그 정도를 넘어섰다.
어, 저기 동물원이다.
배추를 참은 지 벌써 네 시간이 경과했다. 내 평생 가장 오래 참은 신기록이다.
저게 뭐죠? 공같이 생긴 거?
고민해.
그렇구나.
뭐지? 이 기분 나쁜 편안함은? 더 이상 가스가 느껴지지 않는다. 혹시 이것은? 이건 초대형이다.
선생님,
내 오랜 경험에 의하면 이게 몸 밖으로 나오는 순간 소리와 냄새 모든 게 그야말로 초대형이다. 무슨 수라도 자옥 앞에서는 참아야 한다. 힘을 내라 이순재.
선생님,
네.
전화 오는 것 같은데요?
어, 어 나야. 왜? 뭐?
권 이사님이 돌아가셨다네요. 협회분들이 지금 다들 모여서 가신다는데 아버님은 어떡하신다 그럴까요?
아, 병원이 어딘데? 저 화장실 좀요.
이 사장 이쪽이야, 이쪽.
아, 나 화장실 좀.
아, 문상부터 해야지. 다들 들어가는데 대표가 계셔야지. 빨리 오세요, 빨리. 빨리 와요.
빨리.
어?
자옥 씨, 저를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공중도덕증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.
알아요.
자옥 씨?
미안해요. 선생님 오늘 저랑 있는 동안 내내 참으셨죠?
아, 그게 아침에 보리밥을 먹는 바람에 속이 급해서, 아, 게다가 그 절하는 자세가, 아유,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.
괜찮아요. 제가 아까 한 얘기 때문에 미안해 하시는 거면 안 그러셔도 돼요. 이 선생님은 봐드릴게요.
예?
지금 선생님 되게 귀여우신 거 알아요?
예? 아이, 놀리지 마세요.
놀리긴요, 진짜예요. 선생님 귀여우세요. 그리고 앞으로는 참지 마세요. 참으면 건강에 안 좋아요. 아셨죠?
고마워요, 자옥 씨. 이해해줘서 고마워요.
이제부터 마음 놓고 끼세요. 혹시 지금도 참고 계신 거 아니에요?
살짝.
그럼 참지 마세요.
아니에요, 됐어요. 어떻게 자옥 씨 앞에서.
전 진짜 괜찮아요. 오히려 선생님하고 더 가까워지고 편해지는 것 같아서 좋아요.
그럼 진짜 낍니다.
아우, 너무 소심하시다. 눈치 보지 마시고 크게 끼셔도 돼요.
예, 그럼 이번엔 크게 낍니다.
시원하시겠다.
<laughs> 자옥 씨, 또 갑니다.
아우, 그건 좀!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I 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